패션쇼 이십오 회 이 부로 돌아왔습니다.
야, 신난다.
예.
오, 예.
<laughs> 어, 예. 지금, 예, 지금 충청도, 어, 이 전라도 이 지역은 지금 비 피해로, 어, 굉장히 힘든 고난의 시간을 겪고 있습니다.
너무 웃었나요?
<laughs> 예, 웃지 마시고요.
<laughs>
예,
아 근데 뭔, 뭔 장마가 이렇게 길게 이어진대.
어, 그러니까요. 아무튼 우리, 어, 이 부도요 조금 더 재밌고, 어, 색다른 정보로, 어, 청취자 여러분들께 좀 들려드리도록 할 텐데, 아, 이 부는 늘 그렇듯이 짝퉁 인터뷰 시간입니다. 이번 주 게스트분 우리 에디 형이 좀 소개를 해주실까요?
네, 이번 짝퉁 인터뷰도 조금 색다른 경력을 가지신 분을 모셨습니다. 패션 마케터에서 브랜드 코칭 전문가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코칭하면 일반인들에게는 다소 생소한 단어인데 쉽게 말해서 기업과 브랜드 그리고 사람을 대상으로 한 컨설팅 같은 것으로 이해도 될 것 같습니다. 다시 돌아온 조원섭 더블유엔 브랜드 파트너스 대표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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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네.
저기 보고.
카메라, 카메라 저희가 좀
아,
아, 예, 있었군요. 죄송합니다.
많아가지고 정신이 좀 없으시겠지만,
네, 일 번.
<laughs>
네.
예, 손 한번 흔들어 주시고요.
일 번, 예. 네, 반갑습니다.
저기 전체적으로 다 잡는 게 이제 글로벌한, 아, 미국에서 지금 보고 계십니다.
네. 아, Hi. 예.
예.
<laughs>
아침인데 <laughs> 출근 준비하면서 같이 보고 계시는 걸로.
알겠습니다.
예, 우리 조 대표님, 그 에디 형이 소개를 좀 해주셨는데, 어, 우리 청취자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께 셀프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예. 네. 아, 알겠습니다. 예. 저는 어, 주로 이제 브랜드 마케팅을 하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이 잘 신고 계시던 뭐 푸마, 뉴발란스 같은 스포츠 브랜드에서 이제 마케팅 매니저로 일을 했었고요.
어.
아무래도 이제 글로벌 브랜드들이다 보니까 그 브랜드 정리가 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음.
전략들이.
네.
그리고 이제 일 등이 아니잖아요. 일 등이 아니면 살아남기 위해 가지고 철저하게 차별화를 해야 되는 브랜드들이거든요.
음.
그래서 그들의 생존에서 나왔던 브랜드의 원리들을 좀 이해를 하고 회사 생활을 좀 접었죠.
음.
근데 회사 생활을 접게 된 이유가 그 회사나 기업만 브랜딩이 있지는 않다는 생각들이 많이 들었어요.
어.
음, 그렇지.
회사나 기업만 브랜딩이 있지 않다.
사람에게도.
예, 그러니까 사람들이 모두가 사실은 브랜드인데 그 자기다움이라고 하는 부분을 찾지 못하고 계신 분들이 너무 많고
음. 네.
음,
또 개인적으로도 그게 이십 대 때 정리가 안 돼서 너무 힘들었었거든요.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
음,
내가
오.
대표님이.
누군지 잘 모르겠고 제가 뭘 잘하는지를 모르겠으니까 어디로 가야 되는지를 모르겠더라고요.
어.
음,
어.
너무너무 힘든 이십 대를 보냈었는데 그때 좀 마음에 먹었, 마음을 먹었던 게, 아, 그런 나를 좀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 진짜 좋겠다라는 마음이, 그쵸, 멘토 같은, 때로는 뭐 상담자 같은 그 꿈이 좀 있었어요.
네. 음. 멘토 같은. 어.
근데
음,
어.
브랜드 마케팅을 하면서 그걸 좀 찾았던 게, 아, 이거구나.
예.
그 자기다움이 정리가 되면 경쟁하지 않고도 승부를 걸 수가 있구나.
음.
음, 똑똑하게.
아, 아, 그렇죠.
네.
아니, 근데 제가 그 프로필을 좀 받았는데, 사전에.
네, 네, 네. 네.
지금 제가 보니까, 어, 굉장히 화려합니다.
아, <laughs>
서울대 사회복지학과 졸업을 하셨고, 어, 뭐 엠비에이도 하시고, 어, 국내 굴지의 기업에 들어가서 이제 뭐 경력도 어느 정도 쌓으셨는데, 이십 대가 뭐가 그렇게 좀
예. 네, 네. 예. 음, 네.
내가 이 질문을 하려고 그랬는데.
힘드셨어요? 아, 그래요?
아니 근데 거기
<laughs> 아니, 잠깐만. 이,
아, 예.
없는 것 중에 또 하나 내가, 내가 개인적으로 알고 있는 것 중에 해광고 출신이고,
또 있어요?
아,
해광고?
예. 거기
아, 아,
어,
선, 선후배들이 많잖아.
예. 해광고.
서울대 출신
네네.
예.
특히.
요즘에 또 숨은 이슈, 해광고.
스매시
음,
음.
예, 맞습니다.
해광고.
예.
뭐가 힘들었을까 싶어가지고.
개인적으로 뭐, 아, 물론 좋은 학교 나오고 좋은데 취업을 해도 뭐 각자 개인의 힘든 사정들은 다 있겠지만, 우리 조 대표님의 고민은 뭐였었나요?
네, 네. 네, 네. 그쵸, 그쵸, 그쵸. 예. 음.
아, 그 질문 답변하기에 앞서서 제 프로필에는 조원섭 코치라고 돼 있어서 대표님이 더 편하십니까?
네. 예, 예, 예. 네, 네, 네.
아니면 코치님이 더 편하십니까?
아, 오늘은 코치로 불러주시겠습니까? 네.
어, 요즘에 또 코치가 또 문제가 되고 있는데, 예, 코치가 좋으시겠어요?
아니, 맞을 것 같은데. <laughs> 맞을 것 같은데.
예, 코치로 불러주시겠습니까?
알겠습니다. 조 코치님.
아, 그럼요.
예,
감독 코치.
예.
조코비치 뭐 이런 게 좀 떠오르긴 하는데, 조 코치님, 예.
<laughs> 뭐, 그렇죠. 예. 이십 대 때 제가 힘들었던 이유는 보통 이제 이십 대가 가장 어떻게 보면 그 화려한 시기이기도 하고 의욕에 차서 뭔가 미래를 꿈꾸던 시기죠.
음. 예.
개인적으로는 고등학교 삼 학년 때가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요.
음, 그렇게
어.
근데 저, 어, 엄청 잘 됐었고요.
공부가 잘 됐어요?
아, 정말.
아, 이거 아니, 서울대니까.
<laughs> 아, 그런데, 어, 목표가 단순했었잖아요.
음.
뭔가 입시라고 하는 그거 끝나면 다 될 줄 알았었거든요.
대학. 음.
근데 대학을 들어가니까 목표가 없어졌고 내면에서 그런 게 너무 혼란스러운 게 내가 뭐 하고 싶은지를 전혀 모르겠더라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뭐 어떤 분들은 뭐 행정고시를 쳐라. 저희 부모님은 그걸 원하셨거든요.
예.
또 어떤 분들은 열심히 준비해가지고 뭐 교수 준비를 해라. 또 어떤 분들은 회사 가라. 그래서 그런 길들을 다 봤는데 아무것도 제 길이 아닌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근데 그때 지금 돌아보면 이유가 제가 저를 몰랐기 때문에, 내가 어떤 사람인지 뭘 잘하는지 몰랐기 때문에 모든 것이 무너지는 경험을 했었거든요.
음. 네. 음.
음, 굉장히 깊은 경험이었나 보다.
음, 모든 것이
어, 진짜 모든 것이 무너졌죠.
그게 정확히 이십 대 언제였습니까?
이십 대 초반이었죠. 이십 대, 그러니까 대학교 한 이 학년 정도?
저학년 시절에.
그렇죠. 군대 제대를 빨리, 군대를 빨리 갔다 왔고, 정말 죄송한데 제가 육 개월 방위를 했거든요.
어, 어. 아, 그럼 군대 얘기하지 마요.
아니, 그게 뭐.
여기 지금 십 년 한 사람 바로 옆에 있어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신년한테
예.
아, 이 참.
북한군이에요.
<laughs>
<laughs> 여러분, 거짓말입니다.
예.
아, 예.
아무튼 뭐 육방으로 갔다 오셨고.
아, 어, 육방, 아, 참, 이게 안 하려고 그랬는데.
예.
육방을 갔다 왔는데, 갔다 오면 뭔가 시작될 줄 알았어요.
음.
아무런 시작도 못하고 휴학을 한 세 번 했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진짜 무기력증에 빠졌었죠.
어, 휴학을.
예, 아무것도 못했었던.
야, 이때 뭐 그때 시대 상황이 그럴 수도 있는 거고.
음.
예, 네, 개인적으로는 그 시간 때문에 사실은 첫사랑도 잃었고, 아,
음.
어,
되게 좀 마음속에 설레는 첫사랑이 있었는데,
제일 큰데.
첫사랑이 아니셨군요.
어, 끝사랑이라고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아니, 저는 되게 일찍 결혼하셔갖고 첫사랑일 줄
<laughs>
어,
알았더니
아, 그럼요. 음,
네네네.
아니셨군요.
사랑의 방황을 좀 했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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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때 방황을 하면서 사귀던 여성과도 헤어지고.
아, 그렇죠. 헤어지게 됐고, 예.
꼭꼭 숨겨놓으셔야겠다.
아, 그렇죠. 아, 이거 아, 아내가 안 듣기 때문에 좀 솔직하게 얘기해야 되겠는데, 예.
예.
그런데 그때 이제 좀 극명하게 드러났던 게, 제가 처음 사귀던 친구는 본인의 꿈이 분명했어요.
음.
어, 본인의 꿈이 분명해서 쫙 나가고 있는 모습을 제가 봤는데, 제 꿈이 없으니까 나가는 게 아니라 뒤로 물러서더라고요.
음, 자신감도 떨어지고.
그래서 자신감도 떨어지고 정말 무기력한 삶을 거의 한 십 년간 살았죠.
아, 길었네요.
음.
방황의 시간이.
아, 되게 길었었어요.
네.
음.
그러고 사실 그때는 뭐 취업이 어려운 때는 아니었으니까 이랜드라는 회사를 들어가서 구십사 년에 제가 이랜드 입사를 했거든요.
음. 언제입니까, 그때가? 어.
근데 이랜드 들어가서 조금 일을 하니까, 아, 그래도 일 속에서 만나는 제가 있긴 했는데, 뭐 여전히도 여전히 제가 있는 자리에 있는 것 같지 않은 느낌?
음. 네. 음.
그게 되게 오랫동안 지속됐죠.
예.
근데 그 안에서 좀 힘든 만큼, 아, 사람들이 나만 그렇지 않구나라는 것도 많이 봤어요.
음.
음, 주변을 돌아보니.
원래 유유상종이라고 <laughs> 힘든 놈 옆에 힘든 놈들이 있거든요.
예. <laughs> 맞아요.
<laughs>
아, 이 조코치님은 완벽한 몸.
유니세프 이 년 반 동안 경험을 하시고 나서 그 다음에 옮긴 곳은 어디입니까?
푸마였습니다.
아,
근데
음.
푸마.
예,
이랜드가 여기서 잠깐 얘기할 게,
음.
예, 음.
이랜드가 좋은 게 그렇게 퇴사자들에 대한 재입사를 권유를 굉장히 잘하고
그러네.
맞습니다.
받아줘, 대부분 다.
그러네.
예, 감사하죠.
음.
그것도 잘, 거기에 장점이죠.
예.
그만큼 또 인재라는 걸 발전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그것도 당연하죠.
그럼요.
개판 치고 갔는데 누가 또 다시 입사하겠다 그러면 받아줍니까?
<laughs> 아, 아, 그럼요.
그렇지 않아요, 조코치님?
저 일 개판 안 쳤습니다. 제가 일 개판 안 치고 우리 저기 그때 박 기자님께 전화도 하고 막 그랬으니까 개판 안 치고.
예, 예. 제 눈 보고 얘기하세요. 예. <laughs> 어,
예.
음.
다시 이제 푸마로, 어, 들어가셨어요.
네, 맞습니다.
그때 푸마를 라이선스를 이랜드에서 하고 있었는데 그 전까지는 뭐 매출이 오십억도 안 됐어요.
음, 완전 힘들었죠. 맞습니다.
실제로
음,
음, 미비한
몇 년 동안.
음,
그러다가 이천 년대 초반?
수준이었는데,
이천, 그쵸, 그쵸.
이천일 년 아니면 이천이 년 푸마에서 처음으로 글로벌 모든 스포츠 브랜드에서 처음으로 질샌더하고 콜라보레이션을 한 게 나왔어.
맞습니다. 아, 아, 역시.
근데 그게 글로벌에서 어마어마하게 선풍적인 인기를 끌어요.
어,
맞아요. 예.
음,
그러면서 그때 국내에서도 마케팅 이슈부터 시작해서 푸마에 대한 이슈가 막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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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솟기 시작했지.
근데 지금 또 꼬꾸라졌죠, 뭐.
그쵸. 예.
<laughs> 직진출하면서.
예, 예.
이천이 년에 이제 안정환이 이제 막 이슈가 되면서 그때 푸마의 모델이었었거든요.
그치, 안정환.
안정환, 예.
안정환. 그래서 뭐 반지 키스 뭐 그러면서 그래서 그 해에 이, 그러니까 백오십억에서 천억까지 올라갔어요, 매출이.
음,
한 해에 이천이 년도에 수직 성장을 한 거죠.
와. 수직 상승을.
그러니까 오죽했으면 안정환이 유일하게 그 다 나이키 저 축구화를 신었는데 안정환만 푸마 축구화를 신었고,
맞아요. 예, 예.
음.
그다음에 그 잠실, 내 기억으로는 잠실 운동장을 빌려서 푸마가 단체 응원전을 잠실 운동장에서 했어요.
그쵸, 그쵸. 아, 맞아요, 맞아요. 야구장에서.
푸마 말고.
음.
아.
음.
참고로 B급 인생 옛날 얘기할 때 제일 신나.
제발 저 텐션을 끝까지.
<laughs> 아니 요새 앞으로 어떻게 할 거야 라고 얘기하면 쭈그러드는데 옛날 얘기하면 신이 나.
예.
아, 그렇군요.
아.
아.
그러네.
제, 제가 그때 이제 들은 얘기가 뭐였냐면 푸마가 이제 직진출을 했어요, 한국에.
그러네.
어.
이랜드가 잘하고 있었는데
아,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 맞아.
그러면서 푸마를 이랜드가 막 싸게 팔면서,
음.
음.
예? 이렇게 좀 흔드는, 흔들기,
아, 아, 아.
음.
어, 그런 일이 있었는데 소문이 사실입니까?
그것도 있었지.
어, 일단 절반의 사실.
아.
그때 새로운 사실은 꿈이란 그 두 번째 꿈이죠. 선배가 얘기했던 그 공익 마케팅이라는 거 하나가 있었고, 아, 민간 영역에서 브랜드 공부를 제대로 하면 은퇴하고 나서도 되게 의미 있는 일에서 브랜드 지식을 쓸 수가 있구나.
그렇죠. 음,
그 생각이 있었고요.
음.
그래서 일하는 내내 사실 그게 마음에 좀 떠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
음.
음,
사람의 모습. 그래서 열심히 공부했죠. 열심히 마케팅하고 또 푸마나 뉴발란스 같은 경우가 뭐 작게는 백억에서 이백억까지 브랜드 마케팅 비용을 일 년에 쓸 수가 있거든요.
음. 예.
그러면 정말 다양한 경험을 할 수가 있는데 거기서 얻는 여러 가지 경험과 지식들을 좀, 아, 어떻게 하면 이거를 공공 영역에서 좀 쓸 수 있을까?
음. 음.
처음엔 그렇게 시작했는데 지금은 어떻게 하면 이거를 사람에게 좀 쓸 수 있을까?
어.
뭐 사람이 뭐 젊은 꿈을 찾는 사람이 일단 메인이겠지만
음,
네.
자기 요즘처럼 막 긱경제가 일어날 때 그 사실 자기 브랜드가 정확한 사람은 아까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경쟁하지 않고 승부할 수가 있거든요. 나다움을 탁월함으로 바꿀 수가 있거든요.
음,
음.
그런 것들을 이 비즈니스 코칭과 브랜드 마케팅에서 찾았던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음,
어, 어, 아니 근데 그 회사를 나오게 될 시점은 뭐 누구보다 본인이 가장 잘 아셨을 텐데 그동안 또 준비도 많이 하셨고, 근데 다시 그 이 년 반의 경험, 그 유니세프에서 그 경험을 계속 그대로 간직하고 있었다면 뭐 유니세프나 아니면 공공의 영역으로 가서 다시 한번 꿈을 펼칠 그런 기회도 한번 엿봤을 것 같은데, 근데 창업으로 이어졌단 말이죠.
음. 네. 네, 맞습니다. 예. 그쵸. 그쵸. 네. 네, 네, 네. 음. 네, 네, 네. 아, 그쵸. 맞습니다. 예.
네.
좀 생각이 좀 바뀌었던 것은, 어, 그러니까 공공 영역에서 할 수 있는 일이 있고, 근데 개인적으로 느꼈을 때 더 행복하고 몰입감을 주는 일이 있다는 걸 좀 봤죠.
음.
근데 그게 사람을 바꾸는 거였어요.
음.
사람을 바꾼다기보다 사람들이 자기다움을 발견하고 막 이렇게 즐거워하면서 자기 길을 쫓아가는 거, 그거 보는 게 너무 즐겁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본질을 보는 일을 지금 해온 거거든요. 어떻게 보면 마케팅이 본질을 보는 일이에요.
아,
아,
그러니까 거기서
그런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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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마케팅 이꼬르 본질이다.
왜냐면 그거의 핵심 근원, 핵을 뽑아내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예.
그걸 이제 사람으로 볼 때, 기업으로 볼 때, 브랜드로 볼 때 제일 성취감 아마 느껴, 느끼셨던 게 아닌가.
음. 아, 맞습니다. 예. 그 말씀이 정확하신 것 같아요. 예.
괜히 맞다고 하지 마시고요.
음.
어.
<laughs>
<laughs> 제 핵심은 자기 다움으로 탁월함에 이르는 길을 찾아주는 거거든요.
<laughs>
예, 그게 저한테 좀 보였었고, 한 팔 년간 사실 코칭 공부를 회사 다니면서 했었는데, 이제 그 코칭에도 이제 경영대학원에 코칭 전공이 있어요.
어. 네네네. 예. 어.
음.
그래서 엠비에이 하면서 막 무슨 회계나 이런 거 공부한 게 아니라 사람의 심리, 뭐 조직행동론, 인사 리더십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재미나게 공부를 했었고,
음. 음.
음.
또 이게 한국에서 시작된 게 아니라 이제 미국에서 시작돼서 유럽과 미국이 사실은 주축이거든요. 그래서 미국은 제가 가보지 못했지만 인세아드라고 이제 파리에 있는 경영대학원에 그 맨프레드라는 교수님이 한 칠십 대 후반이신데 사십 년간 이 일을 하신 분이 계시거든요.
예.
음.
음.
그분 수업을 한번 투자해서 갔던 적이 있죠.
음.
그러면서 좀 모델링이 바뀌었던 게, 옛날에는 나이키 출신의 공공 영역에서의 브랜드 마케터가 첫 꿈이었다면,
예.
음.
아, 나는 칠십이 넘었을 때 저분처럼 그 사람의 탁월함을 이끌어내는 그 일이 정말 행복하구나. 그 진짜 보람이 있고 심지어는 돈도 되겠구나.
어.
음.
음.
아, 그 생각을 한 거죠.
예. 어, 돈 얘기할 때 눈이 반짝 뜨이네요.
그렇죠, 그렇죠.
예. 아니, 근데 제 주변에도 어, 유니세프나 뭐 코이카나 월드비전에 일하고 싶어하는 기자들이 좀 있어요.
<laughs> 예. 예, 예, 예. 아, 그러시죠. 예.
음.
그리고 또 방송 쪽에 종사하는 후배들도 꼭 거기 가서 일을 하고 싶대요.
음. 음.
아.
음, 음.
근데 좀 우리 조코치님과 어, 이야기를 뭐 많이 나눠보지는 않았습니다만 마인드나 좀 생, 이, 이 좀 그 느낌이 좀 비슷해요.
네. 음. 아, 그래요?
예.
<laughs>
근데 그런 곳에서 일을 하면 뭐가 좋아요? 어떤 점이 좀 좋습니까?
아, 이렇게 비즈니스 할 때는 사실은 가장 이기적일 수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win, lose 이런 프레임이 있잖아요.
음, 음,
그렇지, 비즈니스.
그다음에 잘하면 win-win의 프레임이 있는 거고, 근데 이제 공공 영역에서 정말 좋은 점은 win, win, win까지를 할 수가 있어요.
음,
그러니까 나도 되게 좋고, 그다음에 파트너도 되게 좋은데 우리 둘이 잘 되면 저기 아프리카에 있는 어떤 아이들을 도와줄 수 있다든지,
음,
음.
네.
음.
아니면 국내에서 되게 힘든 사람을 돕는다든지, 그렇게 이제 win-win-win이 주는 그 만족감이 있거든요.
음, 음,
그게 사람이 가지고 있는 어떤 본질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뭔가 좀 남을 위해서 살아갈 때, 사실 그 뇌과학에서도 봉사를 할 때 세로토닌이 확 올라온다고 하거든요.
어, 네. 음, 뭐가 올라온다고요?
세로토닌이라는 호르몬이 올라오면서 치유를 한대요, 몸을.
아, 호르몬이.
그래서 자원봉사를 하라고 하거든요.
어, 예.
너를 위해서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자아 실현이죠.
어,
음, 자아 실현.
그렇죠. 자아실현으로 또 자원봉사를 하고
음.
어,
건강을 위해서도.
아, 이 형 나랑 좀 비슷한데 이거.
어, 야, 큰일 났는데.
아,
어, 예, 맞습니다.
야, 방송한 지 삼 년 만에 빚 좋아하는 사람 찾았어요.
네. 아, 정말입니까?
아니 그게 아니고 뭐 이런 얘기를 할 그 게스트가 한 번도 없었는데 사실은
예.
아, 그러셨구나.
어, 저도 누군가에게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 정말 재밌는 일이 있어요.
어.
라고 시작한 게 지금 포지션이거든요.
예.
아주 비슷해요.
아하.
예.
뭐 또 이 차를 가셔야 되겠는데요?
<laughs> 두 분이서 알아서 하시고, 개인적으로 좀 궁금한 건 그 일반인들은 유니세프나 뭐 요런 기관을 잘 모르잖아요.
<laughs> 예. 네. 음. 그렇죠, 그렇죠.
뭐 후원하시는 분들도 그 내부 속사정까지 잘 모를 텐데 유니세프는 착한 사람들만 일합니까?
네, 네, 네.
아, 뼈 때리는데 이거?
아, <laughs> 대체로 착한 사람들이라고요?
<laughs> 대체로 착합니까?
<laughs> 예.
어, 분위기도 좀 좋습니까?
아무래도 이제 경쟁이 좀 적죠, 기업에 비해서.
음.
경쟁이 적고 본인이 해야 될 일에 집중하는 거. 그다음에 이제 관심이 아이들을 되게 사랑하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음.
그래서 특히 이제 그런 게 없으면 하기 좀 어렵죠.
아니, 그러니까 내부 정치나 막 헐뜯기나 뭐 이런 거는 사람 사는 세상에 누구나 있, 있지
아, 존재하죠.
존재하죠.
않습니까?
존재하죠.
아, 거기도 있어요?
예. 아, 그럼요.
아니 근데 일단은
유니세프도 있다.
예.
저희 제가 알고 있는 한 뭐 그 그쪽 그런 데들이 아마 철학적으로 생각이 다 나눠지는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